자, 그래서 오늘은 4만 번 돌려먹는 고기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도네르 케밥이라고 하는 건데 제가 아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밖에 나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그냥 집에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는데 뭐 요거트에다가 올리브오일에다가 다진 마늘도 들어가가지고 여러분들에게는 이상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생각보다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양념이에요. 마치 우리가 갈비찜을 간장에 재워두듯이 중동에서는 요거트에다가 고기를 재워두는 걸 많이 하는데요. 연육작용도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고기에 굉장한 감칠맛이 배게 됩니다. 오른쪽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녀석들로 요거트 마리네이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은 간장향이 살짝 들어가가지고 감칠맛이 훨씬 더 배가 된 그런 양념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다가 닭 다리살을 넣어줄 거예요. 저는 껍질을 떼가지고 조금 더 많이 먹을 수 있게 닭다리를 준비해 줬고요. 최고의 도구인 손을 활용해가지고 양념이 스며들 수 있도록 버무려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녀석들을 차곡차곡 쌓아주시는 게 좋은데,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누르게 되면은 양념을 하는데 훨씬 더 효율적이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식당에서도 이런 식으로 착착 포개 놓는 거를 많이 하시죠. 요거는 한 4시간 정도만 냉장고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새로운 기계를 가져와 봤는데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끝이 11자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110V란 건데 돼지코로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꼭 변압기를 사용하라 그래가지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5kV짜리 변압기를 샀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겨우겨우 돌아가고 있는 걸 확인을 했고요. 4시간이 지나고 나서 쇠꼬챙이에다가 하나씩 꽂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저 접시에다가 넣고 이 녀석을 끼워가지고 돌리면서 굽는 게 바로 오늘 보실 도네르 케밥 샤와르마 요리라고 할 수 있겠어요. 중요한 거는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저는 요 요리를 끝마치는데 3시간이 넘게 구웠거든요. 뒤에 열선에서 뜨거운 열기가 나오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이제 고기가 익혀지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전 회오리 고기 완성되고 있어요. 일단은 요걸 싸 먹어야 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피타빵이란 걸 만들 겁니다. 밀가루를 넣어주시고 따뜻한 물이 필요합니다. 요 녀석을 넣어야 이스트가 잘 부풀어 오를 수 있어요. 36도에서 37도 되는 물을 구해주시고 이스트를 넣어가지고 섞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밀가루와 같이 저어줘가지고 마치 풀빵 반죽 같은 이런 반죽을 만들어주신 다음에 요 녀석을 랩으로 쌓으셔가지고 따뜻한 곳에 10분 정도 두시면 이런 식으로 거품이 생기게 됩니다. 발효를 한다는 거죠. 마치 막걸리를 만드는 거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가로 밀가루와 올리브오일을 넣어주신 다음에 후크 선장을 끼워 놓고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은 이런 상황이고요. 5분 정도를 돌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찐득하게 늘어나는 글루텐이 많이 형성된 상황이죠. 한번 둥글리기를 해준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바른 볼에다가 놓고 한 번 더 발효를 시키겠습니다. 1시간 정도 걸리는데 랩을 씌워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발효실이 따로 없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다가 물을 한번 데워준 다음에 수증기가 차게 해서 뜨겁게 만들고 거기다가 1시간을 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잘 빵빵하게 부풀었네요. 지난번에 핫도그 빵 만들었을 땐 완전 실패였는데 오늘은 또 좋네요. 오늘은 컨디션이 좋은가 봐요. 반죽을 꺼내가지고 나눠주겠습니다. 등분을 해준 다음에 살포시 만져줘가지고 동글동글하게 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상태로 한 번 더 발효를 더 해야 됩니다. 세상에 빵을 만드는 게 굉장히 귀찮긴 하지만 이 빵 같은 경우에는 완성품이 되게 잘 나와가지고 저는 행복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펼쳐주신 다음에 랩으로 덮어가지고 따뜻한 곳에다가 둬가지고 한 번 더 발효를 하면은 살짝 커지게 됩니다. 조금 더 커졌으면 좋겠지만 아까 운을 다 써가지고 지금은 운이 떨어졌나 봐요. 밀방망이로 이렇게 굴렸는데 보니까 너무 작은 거예요. 이거는 만족스러운 쌈을 못 먹을 것 같은 거죠. 그래서 그냥 1+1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를 더 합쳐가지고 크게 만들어가지고 아주 그냥 푸짐하게 먹도록 하기 위해서 펼쳐줬고요. 팬에다가 올려주신 다음에 딱히 기름 같은 건 안 해주셔도 됩니다. 프라이팬에서 지가 알아서 부풀어 올라가지고 구워집니다. 이미 반죽 안에 올리브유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해서 코팅팬에만 해주신다면 딱히 기름을 안 넣어주셔도 충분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준비한 반죽을 모두 구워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빵이 준비됐으니까 이번엔 소스를 만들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예고드렸던 짜찌키 소스를 만들 건데요. 오이를 가져오시고 오이에 심만 제거하겠습니다. 물기가 좀 많아가지고 오이 심만 제거해 주시고 오이를 최대한 잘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오이를 크게 썰어도 되지만 요거는 잘게 썰어가지고 오독오독 씹히는 느낌이 적은 게 나중에 소스를 만드셨을 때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고, 딜입니다. 연어 드실 때 많이 드시는 솔잎향 나는 그런 허브죠. 없으시면은 굳이 안 쓰셔도 됩니다. 핵심은 요거트고요. 다진 마늘을 조금 넣어주시고 아까 썰어둔 오이 한 개와 딜 그리고 레몬 주스를 넣어가지고 섞어주시면 끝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소금 후추 정도만 해주시면은 끝나는데 되게 별거 없어 보이고 아이 세상에 오이에 요거트라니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사실 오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기랑 너무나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요거트를 어느 정도 드실 수 있고 오이를 너무 싫어하지만 않으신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보시면 색다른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항상 드시던 것만 드시지 마시고 색다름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를 더 알려드릴 건데 깨소스입니다. 깨소스. 깨를 집어넣은 다음에 요런 핸드 블렌더 같은 걸로 가르시면은 깨가 빠지면서 깨보송이가 돼요. 근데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돌려주시면은 이제 깨 안에서 기름이 나오면서 마치 땅콩 버터를 만드는 것처럼 찐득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포도씨유나 식용유나 콩기름이나 이런 식으로 향이 별로 없는 기름을 섞어주시면 마치 땅콩 버터처럼 진해지면서 서로 뭉치는 현상이 생깁니다. 요게 이제 타히니라는 중동지방에서 많이 먹는 참깨 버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맛에 고소함을 주기 때문에 고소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넣어서 드시기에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깨소스 타히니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 참고로 요거에다가 병아리콩을 더해서 갈은 게 허무스인데 요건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마찬가지로 소금과 후추만 넣어가지고 섞어주시면 깨소스가 돼서 음식에 고소함을 더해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양파도 썰어주고 방울토마토 정도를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는 소금을 뿌려두시면은 여분의 수분이 더 빠져가지고 샌드위치 같은 데 넣으셨을 때 물이 많이 안 생겨요. 짧은 팁 알려드리고, 저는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튀김기를 준비해서 감자도 한번 튀겨줬습니다. 감자를 왜 튀겼냐? 샌드위치 안에다가 감자튀김을 넣어 먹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나게 좋아하는 녀석입니다. 튀김을 튀기실 때 튀김망에다가 올려두신 다음에 많이 많이 흔들어 주셔가지고 기름을 털어내 주세요.
이 기름을 많이 털어내시면 많이 털어내질수록 튀김이 되게 바삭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맛소금 정도 뿌려주시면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겠습니다. 후추는 이제 옵션이고요. 이런 식으로 감자튀김까지 준비해 주시면 끝이에요. 자, 이제 고기를 보러 갑시다. 이게 2시간 반 정도 구운 상태인데 한번 꺼내가지고 볼게요. 위에 부분에 열이 너무 가해져가지고 살짝 탄 부분이 생겼어요. 그래서 뚜껑을 연 다음에 안쪽은 제대로 익었나 해가지고 깊게 한번 잘라봤습니다. 그러니까 안쪽까지는 충분히 열이 전달이 된 것 같고요. 지나치게 오버마이야르 된 부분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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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가지고 치워줬습니다. 치웠다는 건 먹었다는 걸 의미하고요. 근데 이렇게 이상한 기계로 쓰시면 여러분은 만들어 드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양념으로 준비한 녀석을 에어프라이기에 넣어가지고도 구워봤습니다. 180도에서 10분 정도 구워봤고요. 에어프라이기도 없으신 분들이 있으실까봐 저는 후라이팬을 준비해가지고 후라이팬에도 한번 구워봤습니다. 이 안에 요거트랑 올리브오일이 이미 들어가 있는 소스이기 때문에 딱히 기름을 둘러주지 않았고요. 이미 수분이 충분하기 때문에 기름을 넣으면 더 튀길 것 같아가지고 그대로 구워줬습니다. 코팅팬이니까 늘러붙는 현상은 없었는데 아무래도 색깔을 내면서 굳히다 보니까 이 요거트 안에 있는 당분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양념갈비 구우면은 왜 살짝 바닥에 늘러붙는 것 같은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어쨌든 약한 불로만 신경 써서 구워주시면 이제 저보다 덜 탄 상태로 구우실 수 있을 것 같고, 잘라서 먹어봤는데 충분히 훌륭한 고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에어프라이기에 이렇게 구운 녀석도 꺼내보니까 너무나 색깔이 맛있게 나온 거예요. 정작 모두 다 꺼내놓고 보니까 옆에 지금 돌아가고 있는 저 값비싸고 변압기까지 필요한 저 녀석이 정말 보기 싫어졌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외국에서 공수해온 녀석이니까 이 녀석을 잘라가지고 속살이 다 익었나 확인해보는 작업을 거쳤어요. 슬슬슬슬 잘라봤더니까 겉에 부분은 되게 맛있어 보였는데 속으로 갈수록 속은 이제 마이야르 반응이 전혀 없으니까 애가 그냥 삶은 고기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식당에서는 겉에 한 겹만 자르고 나머지 부분은 또 굽고 또 굽고 또 굽고 하는데 저는 그 정도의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가져왔고요. 보시다시피 그냥 에어프라이기로 한 게 훨씬 더 맛있어 보이고, 제가 이거를 위해 가지고 굳이 변압기를 샀어야 됐나 하는 현자 타임이 딱 와버려가지고 그냥 소량으로 만들어 드실 거면은 후라이팬에 구워 드셔도 되고 에어프라이기 사용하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중에 남은 부분을 계속 돌리면서 구우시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10시간은 조리를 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불평은 뒤로 하고 준비한 녀석들을 모두 가져와서 합체를 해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탄수화물 위에 탄수화물을 얹고 그 위에 고기를 얹고, 허연 고기만 얹으면 섭섭하니까 살짝 마이야르된 고기도 넣고 중간중간에 색깔도 넣어줬습니다. 방울토마토도 넣어주고 양파, 짜찌키 소스를 왕창 넣어줬죠. 이 소스 생각보다 정말 맛있기 때문에 여러분 요거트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보세요. 고기랑 잘 어울립니다. 어떤 고기랑도 잘 어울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소함을 위해서 참깨 소스 타히니까지 넣어줘가지고 대충 감싸주었습니다. 보통 외국 식당이나 한국에서 팔고 있는 곳들은 요걸 이제 은박지에 이렇게 싸가지고 주곤 하는데 집에 은박지를 안 쓰고 있어가지고 그냥 냅킨으로 한번 대충 휘휘휘 감아가지고 한 입 먹어봤습니다. 제가 이 음식을 정말로 좋아하는데요. 진짜 요새 밖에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집에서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 요리를 처음부터 양념을 하고 굽고 하는데 걸린 시간을 세보니까 8시간이더라고요. 그럼 8시간이면 그냥 차라리 차를 타고 서울을 갔다 오는 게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맛이었어요. 어쨌든 저는 이틀 동안 이걸 배 터지게 먹었기 때문에 조금 뭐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개인적으로는 만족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오늘 만든 음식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집에서 따라 하실 분들은 에어프라이기나 그냥 프라이팬을 쓰셔도 충분히 맛있게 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빵도 생각보다 손이 많이 안 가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에는 새로운 음식 한번 도전해보시고 우리 모두 집에서 즐겁고 안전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 다음에 봐요.